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. 네, 금일 공유해드린 모든 픽 올킬에서 적중 내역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분명히 히로시마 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대 영으로 히로시마가 이기면서 승마엠 보험까지 적중하였습니다. 케이씨씨, 부산 케이씨씨 대 창원 엘지 제 분석기가 팔십구 대 칠십사를 말했는데 지금 보시면 팔십삼 대 칠십팔로 네, 승, 마행 승까지 적중하였습니다. 네, 뉴캐슬 제츠 대 멜버른 빅토리. 제가 분명히 멜버른 빅토리 승 없다고 했습니다. 제가 요즘 배당 연구한다고 했죠. 제가 연구한 그대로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. 배당 변경만 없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 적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원래 뉴캐슬 제츠 역배를 잡으려고 했다가 그래도 무승부를 잡았는데 역시 또 생각을 또 바꾸니까 또 여기서 그랬긴 했는데 역배 보험 프랭까지 적중하였습니다. 삼 대 영 났습니다. 네, 수원 케이티 대 원주디비 제 분석기가 팔십사 대 칠십오를 보여줬는데 팔십삼 대 칠십육, 완전히 뭐 그냥 백오십구 점, 백오십구 점 총 점수까지 맞췄어요. 이 정도면은 뭐 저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믿을만 하시죠. 네, K, 수원 케이티 승, 승호패 승, 마이너스 삼 점 오 핸승, 네, 백오십이 점 오 오, 오바까지 전부 올킬 하였습니다. 네, 오늘의 박빙 마지막 경기였습니다. 네, 시드니 에프씨 대 웨스턴 시드니, 시드니 더비전이었습니다. 네, 승점 삼 점이지만 육 점을 가르는 경기여서 마지막에 후반 사십오 분에 삼 대 이 극장골이 들어가면서 네, 심판이 팔 분이라는 추시를 줬어요. 추가 시간에. 그러면서 마지막에 삼 대 삼. 저는 그래도 삼 대 삼으로 끝나서 무승부에 프랭까지 올킬하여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근데 원래는 삼 대 일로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웨스턴 시드니 승이 맞습니다. 근데 뭐 이건 뭐 공은 둥그니까 어쩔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지금부터 적중 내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 분명히 다 공유 드렸고 여러분들 다 드셨으리라 생각해요. 보세요. 네, 빗셀고베 제가 어웨이 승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. 부산 케이씨 창원 엘지 제 분석기가 창원 엘지 승이라고 말했습니다. 뉴캐슬 제츠 대 멜버른 시티, 네, 멜버른 시티 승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수원 케이티 대 원주 디비 제 분석기가 네, 수원 케이티 승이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고요.
시드니 더비전, 네, 시드니 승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적중하였습니다. 십팔 점 팔 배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또 하나 더 공유 드렸죠. 혹시 몰라서 농구가 틀어질 수 있는 변수가 있으니까 그냥 안전빵으로 축구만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. 배당 나쁘지 않았죠. 팔 점 오 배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래서 제가 그냥 호주 축구만 또 잡아봤어요. 왜냐면 일본 축구가 일왕컵이라 보통 무승부가 많이 나는데 그냥 저는 배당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, 이거는 보험으로 한번 해봤는데 이거 역시 적중하였습니다. 지금도 또 보시면 농구끼리도 제가 한번 조합을 해서 드렸지만 이거 역시도 적중하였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수원 부산 케이씨씨 대 창원 엘지, 수원 케이티 대 원주 디비, 네, 배당은 적었으나 역시나 올킬하였습니다. 네, 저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 역시 열심히 분석한 결과 이렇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네, 계속 저 초안 잘 따라오셔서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금, 금일도 지금 열심히 분석 중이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 다들 주무시는 시간이지만 저는 아직도 분석하고 있으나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기 위해 지금 늦은 시간에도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아무튼 내일은 더 좋은 픽으로 여러분께 다가오겠습니다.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, 캡틴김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내일은 네, 저녁 다섯 시 이전에 픽이 올라가도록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들 즐거운 잠자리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. 바이바이.